안녕하세요, 보름쓰입니다. 이번 영상은 직접 찾아보거나 누가 알려주지 않는 이상은 잘 모르는 포토샵 단축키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포토샵을 보면 왼쪽이랑 상단 메뉴에 단축키들이 나와 있죠. 하지만 안 나와 있는 단축키들도 꽤 있어요. 그런 단축키들 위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다음.
첫 번째는 상단에 여러 창이 있을 때 컨트롤 탭을 누르면 이동이 됩니다. 시프트와 같이 누르면 역방향으로 이동도 돼요. 그리고 컨트롤, Alt, P를 누르면 현재 활성화된 창을 제외한 모든 창이 꺼집니다. 다음은 작업창에서 F를 누르면 화면 모드가 순환이 되고요. 스페이스와 F를 동시에 누르면 작업창의 색이 변경됩니다. 컨트롤과 숫자 영을 누르면 작업창에 맞게 이미지가 맞춰집니다. 레이어 창에서 레이어를 Alt를 누른 채 클릭을 하면 해당 레이어 이미지에 맞춰서 화면이 확대됩니다. 컨트롤과 숫자 일 번을 누르면 이미지의 원래 크기로 볼 수 있어요. 컨트롤 이 번부터 오 번까지는 색상 채널들을 차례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J를 누르면 해당 레이어가 상단에 복사됩니다. 영역을 선택한 후 컨트롤 시프트 J를 누르면 그 영역만 상단에 새로운 레이어로 잘라낸 후 붙여집니다. 컨트롤 대괄호를 누르면 레이어를 상하단으로 이동할 수 있고요. 컨트롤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대괄호를 누르면 해당 레이어가 최상단 또는 최하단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시프트와 함께 플러스 키 또는 마이너스 키를 누르면 블렌딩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D를 누르면 전후경색이 흑백으로 자동으로 바뀌고요. X를 누르면 전후경색이 교차됩니다. 그리고 툴을 보다 보면 두 번째 메뉴를 선택하고 싶을 때가 있죠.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해당 단축키를 누르면 속메뉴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레이어를 선택하고 컨트롤 E를 누르면 하단에 있는 레이어와 자동으로 합쳐집니다. 레이어를 여러 개 선택하고 컨트롤 E를 누르면 선택한 레이어들끼리 자동으로 합쳐집니다. 컨트롤 시프트 E를 누르면 모든 레이어가 하나로 합쳐져요. 작업을 하시다가 엔터를 누르게 되면 상단 패널의 첫 번째 옵션이 선택되고요. 탭을 누르면 우측 메뉴로 이동이 됩니다. 시프트 탭을 누르면 반대로 이동이 됩니다. 선택 영역이 있는 상태에서 시프트하고 에프 육을 누르면 선택 영역의 페더 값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브러쉬를 이용한 단축키들인데요. 브러쉬를 선택한 후 대괄호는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해 주고요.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대괄호를 누르면 브러쉬의 hardness 수치를 조절해 줍니다.
마침표와 쉼표를 누르면 브러쉬 모양을 순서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hift를 누른 상태로 좌우 방향키를 누르면 브러쉬의 각도가 달라지고요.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단축키 말고 유용하지만 사람들이 잘 모르는 단축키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티끌만큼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